하나님 말씀은 미가서 3장 5절부터 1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알려주시는 대로 또 믿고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절부터 우리가 4절을 통해서는 이제 야곱의 우두머리들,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에 대해서 그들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 오늘 또 5절에 보게 되니까 선지자들, 종교 지도자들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을 하고 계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5절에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그랬어요. 선지자들은 누굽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뇌물을 받아먹고 좋은 말 하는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아니라 거기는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말이 따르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선지자들이 타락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는 않고 그 이스라엘의 그 통치자들과 같이 아주 탐욕으로 가득 차 있어서 뇌물만, 그 이생의 뭐 자랑거리, 안목의 정욕거리, 육신의 정욕거리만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뭐 돈을 준다든지 아니면 자리를 뭐 이렇게 마련해 준다든지 그러면 아주 평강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자신에게 어떤 이득이 없으면 전쟁을 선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돈 좀 주셔야 되고 뭐 좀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뭐 봉투라도 하나 찔러주고 막 이러면, 아, 뭐 집사님 복 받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하고, 뭐 전혀 뭐 어떤 그러한 것도 안 준다면, 아, 집사님의 그 앞날이 어두울 것입니다. 하나님이 집사님을 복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건 이러한 말을 한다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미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지자들이 그러한 마음과 태도로 뇌물을 받으면 좋아해서 복을 빌고, 뇌물을 받지 않으면 아주 싫어하고 저주하고 그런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속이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멸망길로 걸어가게 한 거죠. 앞에서 자꾸 그런 말을 하니까, 아, 하나님이 뭐 이렇게 목사에게 뇌물을 주면 아유 복을 주시나 보다, 뇌물을 주지 않으면 복을 주지 않나 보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게 돼야 되는데 성도들 생각하는 게 목사에게 뇌물 줄까 말까 이러한 생각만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유혹해서 잘못된 길로 멸망길로 이끌어 가는 일을 선지자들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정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따라 살아가도록 그렇게 그 권면하는 일을 하는 것이 본분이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그렇게 믿고 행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미가 당시 선지자들도 그렇고 오늘날 예를 들어서 목사들도 그렇고 잘못된 것을 전하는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그것을 따른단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성도들도 이스라엘 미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문제가 뭐였습니까? 선지자들만, 우두머리들, 통치자들만 탐욕의 삶을 산 게 아니라 그 백성들도 탐욕의 삶을 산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통치자들이 잘못하고 선지자들이 그렇게 탐욕의 말을 할 때에 백성들이 깨어 있으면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통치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말씀 전하지 마십시오. 올바르게 통치하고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세요 라고 할 텐데 그 통치자들의 악한 통치를 뭐 어쩔 수 없지, 선지자들의 악한 말을 뭐 그렇게 따르면 되지라고 한 것은 왜 그렇습니까? 뭐 백성들도 자기의 탐욕을 만족시키니까 그러죠. 이제 그 선지자들에게 뇌물을 주니까 선지자들이 뭐 이제 복될 것이다, 형통할 것이다, 자녀가 잘 될 것이다, 그거 듣고 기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모두가 타락한 거죠. 통치자들, 선지자들, 백성들 모두가 타락을 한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들이 이제 이 앞에서 엉뚱한 말을 하고 심지어 죄된 말, 탐욕의 말을 할 때에 성도들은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이라고 이제 요구해야 돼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죠. 물론 존중해서 뭐 이렇게 또 속으로 기도하면서 바른 길 가기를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힘쓰는 성도님들도 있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자기가 원하는 말을 들으니까 이 세상에서 잘 될 것이라는 말을 듣고 형통할 것이라는 말을 듣고 복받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 당연히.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진리 안에서의 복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이 땅에서의 내 욕심을 탐욕을 채워주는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이제 그런 말을 듣기도 하는 거죠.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좋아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좋아해야 모두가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고 탐욕을 추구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진노의 형벌을 선언하세요. 5절 중간부터 보게 되니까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거짓 선지자, 탐욕을 추구하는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그러한 거짓 선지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무런 하나님의 뜻도 알려주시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봐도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죠. 눈으로, 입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무슨 말인가? 탐욕을 미워하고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가 각자 각자가 하나님이 주신 본분을 다 행하라는 말씀인가? 아니, 그런 말씀인지 아닌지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왜 그러냐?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그것을 알 수 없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은 눈으로는 읽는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어두운 밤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이상을 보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점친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선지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아니라 무당처럼 그렇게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한 일도 못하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내 어떤 우두머리 나라의 통치자로서 올바르게 통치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정말 선지자들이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성도들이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또 바르게 받아들여서 또 믿고 순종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니까, 응답하시지 않으니까 통치자들도 미련하게 되고 멸망길 가고, 선지자들도 미련하게 되고 멸망길 가고, 백성들도 미련하게 되고 멸망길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성경과 비교해서 잘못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돌이키고 성경대로 믿고 따라야 우리의 앞날이 복되게 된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의 말 듣는 거, 성경대로 전하지 않는 그러한 것을 듣고 믿고 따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은 이제 미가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들처럼 그러한 탐욕을 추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할 것임을 다짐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그렇게 전합니다. 8절에 보게 되니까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미가 선지자는 나는 이 세상에 부귀영화 뭐 다른 사람들이 뇌물을 주는 거 그러면 뭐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 난 관심 없다. 오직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것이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것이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이다. 잘하면 잘한다라고 말할 것이고 못하면 못한다라고 말할 것이다. 그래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나는 그들에게 보일 것이다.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집사님 그거 잘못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셔야 됩니다. 누가 좋아합니까? 아, 괜찮습니다. 잘 될 겁니다. 그 정도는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런 말을 좋아하지 미가처럼 이렇게 야곱의 허물과 죄를 드러내고 책망하는 그러한 것을 누가 좋아합니까? 근데 미가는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짐을 하는 거죠. 9절부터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굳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죄를 지면서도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를 살려줄 것이다. 어떻게 이런 착각을 합니까? 죄를 지면 멸망입니다. 우리도 명심해야 됩니다. 내가 죄를 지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생각을 하는 것은 사탄에게 정말 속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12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아주 분명합니다. 범죄하면 멸망이고 물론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생명입니다. 뭐 오늘날 목사들도 오늘날 모든 성도들도 이것을 마음에 분명하게 새기고 목사가 살 길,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성도가 살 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아멘하고 따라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이 불러주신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게 도우소서. 생명길이 될 줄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모든 더러운 죄악, 나의 탐욕을 만족시켜주는 그 교묘한 말에 미혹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아멘하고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며 생명길 걸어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